여기서 나이스. 너무 좋아.
와, 세 명 다 있어.
어?
할만해 할만해.
쇼 조심해.
네네네네네. 와, 씨발.
벤다 벤다 벤다.
그거 벤다 벤다. 오케이.
와, 이거 나랑이 십 캐리.
아이 씨발 어떻게 이긴 건데 이 개새끼들아. 아이.
Hi, 오랜만이야.
Hi hi. 오랜만이야.
자고 일어났더니 우리 망해 큰일 났어.
어때? <laughs> 손을 안 풀어가지고 다들.
왜 왜 왜?
뇌가 뇌가 잠들었어.
아. 빨리 정권 찌르기 백 회 하고 와.
<laughs> 어, 뭐야? 자칼 페이드야.
어? 중력이가 네온이네?
오?
오?
패치했다.
중력이 네온 졸라 잘함.
조졌다. 나 네온 차이
짤 좀 무서운데?
근데
제트가 빠지고 레이나가 들어갔네.
음, two entry로 바뀌었네.
아, 예.
공격팀 승리.
이거 뒤 민 것도 잘했고 다 잘했는데 방금 샷에서 밀렸다?
자신감 있게 하자 다음 판 이제.
우리 어 이거 자신감 있게 하면 좋고, 이거 망개가 지금 좀 바뀐 게 화살 쏠 때 너가 자신 있게 들어가 하면서 샤, 샤 쏘는 게 있었거든? 근데 오늘 너가 목이 잠겨서 그런지 그게 좀 없는 듯?
어,
우리 retake 존나 세서 진짜 스킬 드리블 안 될 수가 없어.
멍해.
B 같은 경우는 오면 상대가 자살하는 거야. 괜찮아, 우리 손 풀었다 생각하지.
킬이나 많이 땁시다.
아,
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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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아, 자, 우리는 뭐다?
승리.
페페승승승.
아,
페페승승승에서 상대 퇴근할 그 꿀 같은 생각 바로 접어버리자고.
아.
공격팀 승리.
아, 총알이 없었네.
까비.
괜찮아요.
까비 까비.
오히려 말할 거 많아서 좋아요.
아쉬워요.
아쉬운 거지. 아.
우리 랭겜 오인큐 할까? 같이 tactic 깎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자, 오늘 좀
오늘 뭔가 호흡이 잘 안 맞았던 듯?
근데 사실 샷을 말린 걸로 졌다고 치부하고 넘어가고 싶지가 않은데 나는 전체적으로 좀 샷이 많이 안 맞은 것도 있었고, 그리고 다른 것보다 땅 먹는 개념 스킬 삑이 좀 심했어 오늘. 우리 지금 나랑이가 연막이 좀 많이 늦어 아직도.
어.
맞아.
그러니까 그게 연막이 늦어버리니까 연막이 늦었어 에서 피드백이 끝나버려. 그러니까 그건 당연히 쳐져 있어야 되는 거고 그 이후로의 전개를 내가 봐야 되는데 연막이 늦었네 하고 뭘 할 말이 없어. 그리고 혹시 다시 보기 한 명 걸 봐야 될 것 같은데 누구 거 있지?
제게 낫지 않을까요? 아니면.
여기가 말할 게 많을 많긴 하겠지?
그러면 그만은 되네, 그만.
롤로 치면 그만?
롤로 치면 그만 아니야?
응, 롤치그?
그마요?
롤치그?
마스터?
롤로 치면 그랜드 마스터.
응. Radiant가 challenger 아닌가?
롤은? 롤은 어디신데요, 너블리?
너블이 롤 진짜 못해.
아니 근데 롤은 진짜 못하더라.
형보다
신기해.
진짜 이 나와바리였어 진짜.
골드 골드. 롤
골드?
너블이 골드야?
골드.
귀엽네. 아,
너블이가 어떻게 골드야?
이거야.
아 실버네.
그러니까 골드 아니야.
와, 실버? 와 골드도 아니고 실버였어?
어. 쟤 골드 아니야.
아니 나 내가 몰려쳤네.
너블이 자다테 때 두드려 맞아서 안 나오잖아.
아, 내가
아이 씨발 브론즈 달고 있는 이 미친 이 새끼가.
이제는 실버도 못와.
아니 와.
난 브론즈는 아니잖아 그래도.
아니, 내가, 아니 나는 이거 골드로 올려쳤네.
아니 그래서 널 롤 그랜드 마스터 찍을 수 있냐고.
미안하다 너보라.
그건 안 되지.
실버는 좀 그렇네.
망개님은 몇이에요, 롤?
브론즈입니다.
아 뭐야?
아니
아 롤이었으면 진짜 아,
아 롤 역전승인데.
아, 울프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지금.
진짜 이게 세상이 잘못 돌아가고 있다 이거는.
거꾸로 돌아간다. 나랑 울프가 같은 티어로서 지금 이게 진짜 자존심.
어, 거꾸로 돌아간다. 와, 같은 티어야!
아,
너 플래티넘이잖아 너도.
어, 형, 나 안 돌려서 휴면 강등 당한 거잖아.
알았어. 그래서 같은 플레잖아.
게임을
어, nice nice.
아!
뭐야, 울프 골풀이야?
야, 골풀이야. 왜 앞에다가 골을 붙여요? 앞에다가 골은 왜 붙여?
근데 골풀이라고 해도 너구리가 못 껴 어차피.
아니, 같은 플레이 맞잖아.
아이, 골 때리게 진짜.
그 아가리를
골을 왜
어차피 너구리는 부실임.
아니, 너구리는 근데 그게 좀 있긴 해.
아가리를-
발로란트는 판수로 됐는데 롤은 판수로 안 되더라고.
아, 맞아.
발로란트 판수 얼마 안 돼.
그런가 봐.
망개보다 판수 적다고.
발로란트는 되나?
왜 나를 들먹일까?
이게 맵을 외워가지고 그냥 진짜 맵 미친 듯이 외워가지고.
그지. 그 졸렬 졸렬하게 하는 그런 스타일이지.
너네끼리 졸렬하게 대회라. 못하겠다.
아!
아니 왜 아니 긁혀? 찔려? 아니, 뭐.
어, 너무 너무 긁혀. 개 긁혔어 지금. 까칠까칠해 지금.
아, 재밌네.
나 발로 플랫 찍으려면 첫판 박아야 돼 여기서.
천판도 안 필요해. 쟤 하는 거 보면.
아닌 같아.
그 쟤 하는 게 나야?
아니 뭐 아니 뭐, 아, 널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런 거지 뭐.
그 쟤가 나야? 아, 그래?
근데 울프 이제 롤 잘하나?
아, 이제 좀 놨지.
동레벨이라고.
뭐 동레벨이야 자꾸.
<laughs>
나랑 돌리면 못 만나. 나 휴면강등이라고.
차이가 있는 거 아니야?
나 지금 마스터 엠엠알이야.
알았어.
한 명 A 와봐.
나갈게.
근데 형 거기에 이게 있는데 굳이 거기 막을 필요 없어.
우리 오에 물렸다.
여기서 봐.
A 올 것 같은데.
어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뭐야 언제 들어왔어?
스파드랍.
야, 스파 다운 스파 다운.
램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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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나 밀는 거 조심. 램프 레이나 미는 거 조심. 얘네 밀 거야 스파 먹으러. 설대 nice. Last 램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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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램프
nice. 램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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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램프.
Let's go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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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같이 레이나니까 레이나니까 같이 같이
같이. 어.
같이 같이 이런 개시장.
와야 돼.
<laughs>
같이 해. 저거 레이나잖아. 무서운 사람이야 무서운 사람.
nice.
레이나 괴물이야.
아, 나 마이크 켜놨네.
근데 나 여기서 보는 거 뭔가 좀 무서운 듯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랑아 극복하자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한 번 더 샤워.
한 번 더 온다, 한 번 더 온다.
샤워.
아, 잘못 걸었어, 연막.
샤워 하나 있고 사건이다.
어.
어 A 온다. 또 또 또 또.
A 또 와. 오케이 A 온대 A 온대요.
아, 까비. 아니, 근데 나 이거 A main 좀 무서운데.
그러니까 욕탕의 장점이 뭐냐면
나랑아! Nice.
heaven 조심.
Heaven 뚫었어요. Heaven 뚫고 갔어요.
아니야 숨어 있을 수도 있어.
오케이, 다시 heaven 갈게 그러면 내가. 천천히.
야 checking 이렇게 슥슥 해보라는 겨.
아 오케이.
있지? 어.
어.
오케이. Triple triple nice. Nice last last. 같이 해 같이. 설 소리 한번 내봐.
내가
설, 설 한번 내봐.
오케이 잡았어.
아, nice, Nice.
nice.
야 나랑아.
같이 할 필요 있나? 잡으면 되는데.
아니, 나랑아 지렸는데? 아니 연막 깔고 글로 궁 타는 거 지렸다잉. 사이트 둘.
Triple triple. 나 recon 칠 초 육 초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와 이걸 못 잡네.
어디 놀아주지.
나 recon recon 있어.
Mid에 하나 있어요 mid에.
Recon 찍을게.
어. 여기 하나 있어. 지역 지워서 사이트 하나. 오멘 잡았고 nice.
이거 이거
샤워 샤워 하나.
샤워 쪽 앞에 벤치 벤치 벤치
벤치 벤치 하나 벤치 하나.
나 봐줘. 헤드 누를게 헤드 누를게.
슛 하나. 오케이, 잡았고. 맵박 하나. 오케이 nice.
벤치 벤치 last 벤치 쪽.
이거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. Nice.
그 연막의 의의가 뭐였어?
어? 아니 그 연막으로 이동 이동 해가지고 내가 땅 먹어놓고.
아하.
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?
어 그냥 메인으로 쳐줘 앞으로는.
오케이.
아 좋았다.
어 나랑이가 궁이 있긴 한데 걔 보내고 오케이. 야 지금 지금 그 그냥 나가면 죽여 지금. 아 까비 늦었다.
저거 개 있을 때 오 nice. 쟤 몰라.
야, 나랑아. 아 이제 아 미안하다. 아 개고수인데? 왜 이렇게 잘해?
나 이거 B, B로 갈게.
어,
설에 B가 설에.
어 그래 그래 서래 서래 서래.
어, 아, 궁 nice.
우리 소바 소바 궁 있어 이거.
이거 안에서 궁 쓰고 설한 다음에 시간 버티면은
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읽었나 보다. 읽었나 봐.
와 나랑 너무 잘한다.
설할게.
아 이거 잡아주라 잡아주라 백사.
와 앞에 앞에.
아이고 너무 많다.
백사 하나,
세 명 다 있었어.
하나 더. 그렇지 그렇지 하나 더 하나 더.
Nice nice.
신종이 신종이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한 발 남았다.
한 발이야.
아, 야, 진짜 잘했는데.
아깝다. 진짜 잘했는데. 샤스 진짜 미쳤는데. C 내가 볼게. C 내가 볼게.
하는 거 맞아.
아 후카 백이십. 후카 몸 안 돼.
그치 내가 볼게 내가.
C T 봐야 돼. C T 봐야 돼. C T 봐야 돼.
보고 있어. 형 거기만 봐. C T 보는 중.
나 못 봐 지금 못 봐. 지금 안 보여?
Nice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.
오케이 이러면은 C T 하나랑 어디서 날라온 거야 이거 피만.
하나 더. 아니 뭐야 C T래 저기 후카 하나 더 조심. 후카 하나 본진 쪽이야 오멘.
지하 확보 중.
Nice.
이러면 last 후카 아니야 오멘?
어 아마 후카나 아니면 본진 쪽?
어딘지 몰라.
순간 이동하셨어?
어딘지 모른다. 어 찍혔다 찍혔다. 여기 여기 격자 격자 찍혔어.
격자 격자 나왔어 나왔어.
Nice nice.
나 앱으로 갈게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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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바로 앞에.
아 이거 씨 같이
빨리 돌아야 돼 빨리 돌아야 돼. 위에 nice.
어, 하나 후카 하나 후카 하나 후카
후카 후카 후카 나머지 후카. 막아놔 그냥 오케이.
어 이거 그냥 해초 하나.
해제 해제.
어? 나오는 거 잡으면 돼 그냥.
나랑 한번 봐줘라.
그...
Nice.
Nice.
와 큰일 날 뻔했다.
어.
어, 나랑 연막까지 네가 그냥 이 세상 최고 연막이었어.
아 미안해.
어 근데 텔포가 살짝 아쉽다.
아 이겼으면 됐어?
최고 연막이었어.
아
진짜 그 good good 세 개짜리였어.
아.
데스매치 한판 할까?
너무
뱀맨보다 랭크 돌리면서
랭크하면서 합을 맞추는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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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니 아니 장육헌은 총을 좀 쏴봐야 될 거야.
아, 지금 나 너무 총이 안 들어가. 이십오 kill? 아 이십오 kill 빡센 제트.
이 미션이 있으면 또 이게 탁 느낌이 오는데 그죠?
어 근데 나 이 map 모르는데?
어 이 map 몰라. 아 shit.
아, 아 맞네 map을 모르는구나.
샷 연습한.
아, 아 map 이슈. 와 장육컨.
map 이슈라면서 왜 죽여?
와 장육컨 나 세 명이랑 싸우고 피 개피였는데 이걸 못 잡아.
일부러 안 죽인 거죠? 가짜니까 가짜판이라?
오케이 이게 진짜 게임?
옛날에 한번 해봤던 것 같은데?
오.
와, 침착한데 체임버?
귀여워.
아, 아 체임버
끝났다.
체임버 혼나자.
아, 비호파다. 아, 맵을
안녕.
맵을 몰라가지고.
왜 나 혼자?
아!
바로 컷.
바로 컷.
아, 이럴 것 같더라.
바로
아,
난 운이 진짜 안 좋으니까.
아니 머리 맞췄어.
내 앞에 항상 적이 있어.
근데.
아, 진짜 치사하게 자꾸 뒤에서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,
다음.
오케이, 인정.
아, 진짜.
와, 나랑 파스타 진짜 혼나야겠다.
나랑 파스타 이 등이죠?
너무, 너무 못하는데? 아니 근데 저 나랑 파스타한테 지고 있는 우리 장육헌 많이 혼나야겠는데?
아니 잘하는데 나랑 파스타? 아, 나랑 파스타 잘 쏴 방금. 아니 머리만 보면서 쏘는 게 너무 힘들어.
어, 나랑 파스타!
근데 효니님 그래도 많이 늘지
침착하게.
장육헌 오 킬 십육 데스?
않음?
<laughs>
아니 이거 세게 혼나야겠는데?
아니 침착, 침착하게 해보는 중 계속.
장육헌 십 킬 못하게 하기! 아!
바로 컷!
어, 바로 끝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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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는데.
바로 끝.
아, 씨.
아,
바로 끝.
안 돼, 제발.
안 돼.
나 일 킬 하게 해줘.
바로 끝.
아!
안 돼.
그냥 땅 싸움 하다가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던져.
네.
오케이.
뭘 던져요? 스킬?
어, 휴먼.
어, 휴먼.
아, 네.
부탁해.
일부러 그런 말을 한 건 아니에요. 진짜 몰랐어요. 미안해요.
<laughs>